그다음 다시 묻겠습니다. 권한대행님,
네.
대통령이 주신 문건, 대통령과 수석비서관 하셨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상하 관계죠. 경제부총리로 임명하셨습니다. 대통령이 그만큼 믿기 때문이시겠죠. 그 문건 어떻게 접어서 호주머니에 넣으셨습니까?
접은 상태에서 받았습니다.
두, 두, 어떻게 가로로 접었습니까? 세로로 접었습니까?
뭐 설명을 드리기는 그런데 쪽지 형태로 접었습니다.
아니, 그래서 그러면
접혀 있는 접혀 있는 상태의 쪽지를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그 접혀 있는 상태가 세로입니까? 가로입니까?
가로입니다.
가, 이겁니까?
아니면 가로로 두 번 정도 접혀 있고 또 한 번 더 접혀 있었습니다.
가로. 가로가 한 번, 두 번 접혔다 이거죠.
네, 또 한 번 접혀 있었습니다.
한 번 더 접혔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는 그 당시에 쪽지로 인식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거를 받아서
말씀드린 거죠.
부총리, 그렇게 했을 때 대통령이 이 지시 문건을 주시면 국무회의에 빈손으로 갑니까? 서류 가방 들고 가시죠.
저는 그때 사복으로 갔습니다.
사복으로 가셨습니까?
네,
그러니까 더더욱 국무회의가 아니었겠네요.
네, 저는 사복으로 갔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접어서 밑에 분한테 주시고 그 다음에 이런 상태의 문건을 펴가지고 검찰에 제출하신 겁니까?
제가 제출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폈을 거 아니에요.
아니, 제가 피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제출한 상태에서 이렇게 접혀진 흔적이 없어요.
저는 그러니까 회의 아니 근데 그 뭐 저는 그
그 밑에 분이 이거를 다리미질 해가지고 펴가지고 다시 작성해서 제출한 겁니다.
그거는 뭐 차관보한테 물어보시면 될 텐데요. 접은 상태에서 아까 아까 제가 드린 말씀은 아니, 저는 저기 지금 말씀하신 자료가 뭔지 모르겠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받으신 분이 부총리니까 제가 질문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신 자료가 접히지 않은 자료라는 게 무슨 뜻인지 모르겠고요. 저는 제 기억에 따라서 받은 거를 갖다가 했던 것입니다.
예, 그거 확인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예, 확인될 겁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경제부총리 기억한 거는 거의 이 정도로 접혀져 있다는 거 아닙니까?
네.
그런데 약 세 시간 후에 다시 보니 내용이 말이 안 됐죠. 그죠? 따를 수 없었죠. 그래서 기재부 직원들한테 나는 따르지 않겠다 말씀하신 거죠.
그 내용을 보지 않고 얘기했습니다.
이미 보시기도 전에 따르지 않고 있다고 했는데 이 내용을 보니 더욱 말이 안 된다 이런 말씀이신가요?
그 내용을 다 읽지도 않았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그 사후에 봐도 더더욱 말이 안 된다는 거 아닙니까?
정확히 말씀드리면.
우리 민병덕 의원 질의에 대해서.
지금 물어보시니까 제가 답변하는 거고 그 당시에는 정확히 제가 국회에서요.
네.
예비비란 단어도 기억을 못하고 재정자금 유동성으로 답변을 했습니다. 그 정도로 저는 그 내용 문건에 대해서 기억이 전혀 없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